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안녕하세요, 맛동산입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 예고됐던 민간택지 공동주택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에 대한 정부 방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작년 구일삼 대책 이후에 그렇다 할 후속 조치가 없던 터에 근 일 년 만에 나름 강도 있는 규제가 발표가 된 건데요. 맛동산에서도 당연히 이번 정책 이슈를 빠르게 점검해보고 내용을 시청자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뉴스나 티비 통해서 정책 내용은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 분양가 상한제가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각자마다 시각도 좀 다르고요. 이해하는 정도도 다르다 보니까 잘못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어도 맛동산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정책 내용뿐 아니라 시장의 영향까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디테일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 골자부터 짧게 확인하겠습니다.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그 지정 요건의 완화인데요. 이건 이제 기존 선택 요건 세 가지는 이제 변함없이 유지가 되고, 여기에 투기 과열지구가 추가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게 되는 건데요. 참 쉽게 이렇게 좀 바꾼 것 같죠. 여튼 서울 이십오 개구 전역과 경기 광명, 과천, 성남 분당, 하남 세종, 대구 수성 이렇게 전국적으로 서른한 곳이 적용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적용 시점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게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 사업도 일반 주택 사업처럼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신청분부터 적용된다는 겁니다. 여파가 꽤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내용은 잠시 후에 전체적인 영향에 대해 설명드릴 때 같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 전매 제한 기간이 현행 삼, 사 년에서 오 년에서 최대 십 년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만약 불가피한 사유로 전매 제한 기간 내에, 어, 주택을 매각하는 경우에는 엘에이치가 우선 매입하는 제도를 보다 활성화하겠다는 내용하고요. 의무 거주 기간을 최대 오 년까지 도입하겠다는 것입니다. 아직 이 의무 거주 기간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 대한 페널티는 언급은 되진 않았습니다. 뭐 마련할 것 같고요. 최대 오 년 의무 거주 기간에 최대 십 년, 어, 전매 제한 기간이, 어, 요번에 이제 발표된 네 번째 핵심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후분양이 가능한 시점을 기존 공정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지상층의 삼분의 이 이상 골조공사를 완성한 시점에서 이제는 공정률 팔십 퍼센트 수준, 그러니까 지상층 골조공사를 완료했을 때로, 어, 개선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후분양 시점을 더 늦춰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국토부 보도자료를 보면 완화, 개선 뭐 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규제를 하면서 기준이 타이트해졌는데 완화, 개선은 용어가 좀 해석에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헷갈리지 마시고 더 강해진 규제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런 민간택지 공동주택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과연 어떨까? 그러니까 시장은 어떻게 반응하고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망에 대해서는 가격을 가장 먼저 이끄는 맏형격인 재건축 아파트의 불확실성이 아무래도 커지다 보니 결국 신축을 비롯한 주택시장 전반이 꺾이고 하향 안정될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이 있고요. 물론 정부의 입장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애초에 고분양가 관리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하고 있었고, 공급 감소와 기존 주택 희소성의 증가로 약발이 얼마 가지 못하고 보합 후에 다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일반 분양가보다 높을 수 있다는 게 아직 상식적으로는 받아들여지지는 않는데, 기약 없는 시간을 몸테크하면서 기다린 조합원의 수익을 일반 분양에 당첨된 일부 로또 청약 당첨자가 가져갈 수도 있다는 어, 이런 얘기인데, 뭐 이렇게 되면 뭐 사업 중단이나 뭐 일 대일로 방향을 바꾼다거나 분명 시장에 많은 교란을 가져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정부의 후속 정책에 대한 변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상황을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도 시장도 이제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테니까요. 어, 사업 계획도 재검토가 필요할 것이고 계산기도 이제 다시 눌러봐야 되겠죠. 그 시간만큼 집값 숨고르기는 피하긴 좀 힘들어 보이고요. 일부 재건축 단지는 조정도 거칠 것이고, 다만 그 이후 중기적 관점에서 공급 감소에 따른 신축 수요의 증가 그리고 가격 상승의 압박은 높아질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은 이미 관리처분 계획을 받은 사업장들이죠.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 육십육 곳의 사업장, 그러니까 약 육만 칠, 팔천 가구 정도가 되는데, 개포 일 단지나 뭐 반포 경남, 신반포 삼 차, 잠실 쪽에 뭐 진주, 뭐 미성 크로바, 그리고 강동구 둔촌주공 아파트 등이 이제 해당이 됩니다. 둔촌주공은 이제 팔월 이십사일에 이제 급하게 좀 총회를 개최를 하고 향후 사업 계획을 결정 짓는다라고 하고 있고요. 삼성동 상하 이 차, 뭐 개포 사 단지는 선분양 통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좀 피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예견된 악재로 시장은 좀 내성이 좀 강해졌고 좀 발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뭐 최근 동남아 시장처럼 마이너스 옵션 등도 이제 시장에서 대책을 강구하고 있긴 하지만 분양가 상한제 발표가 가져다주는 이제 수익성 하락은 좀 굉장히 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초기 단계에 해당되는 재건축 단지는 초과이익 환수제하고 분양가 상한제 모두 해당이 되면서 조합원들의 실질 수익이 많이 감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업이 지연되거나 요원한 곳이 많아질 것으로 좀 보이고요. 그리고 강남과 같은 지역에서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사업을 통한 이제 직접적인 이익보다는 비용을 좀 부담하더라도 향후 미래 가치를 높이는 사업 방식으로 회향할 가능성도 점점 높아질 것입니다. 일 대일 재건축이 가장 대표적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기존 주택은 이제 입주 오 년 이내의 신축과 그 이후 연식에 따라서 십 년 미만의 뭐 준신축까지는 이번 정책의 반사 이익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제 더 젊은 주택의 공급이 없을 거다라는 이제 전망 때문에 희소성이 더 커지기 때문인데요. 서울은 뭐 아시다시피 빈 땅이 없고 이제 재정비를 통해서만 신규 공급이 가능한데, 이미 같은 동네를 할지라도 신축과 구축의 가격 차이는 이미 벌어진 상태에서 향후 아파트 공급이 메마르게 되면 신축의 개념이 상대적으로 좀 이제 길어지고 이제 가격 상승의 압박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먼저 전세 가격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고 순차적으로 매매 가격 상승으로 뭐 이어지는 이런 모습이 좀 되겠죠. 물론 이제 정책에 따른 수요 억제라는 변수가 없을 때 말입니다. 한편 분양 시장은 어, 충분히 달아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점이 높은 분들이라면 이번 정책 발표의 이제 최대 수혜자 분들이라고 봐야겠죠. 어, 공급자의 마진을 낮춰서 청약 가점을 잘 쌓아온 당첨자가 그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경쟁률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거의 뭐 바늘구멍을 통과하기 위한 수요자들의 경쟁이 좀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부모님 봉양 잘하고 자녀도 많이 두고 있으면서 무주택 기간도 좀 길어야겠고요. 네, 또 이렇게 무조건 뭐 좋지만은 않다, 뭐 전매 제한 십 년이 뭐 너무 길다, 이렇게 얘기들도 많이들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전매 제한 십 년, 이제 긴 거는 맞죠. 그런데 전매 제한이 길다고 해서 청약을 마다하는 사람은 굉장히 적을 거예요. 암만 전매 제한이 길어도 이제 가격 메리트가 우선한다는 것을 우린 일부 공공택지에서 팔 년 전매 제한에도 시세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수준의 분양으로 공급이 됐을 때 경쟁률이 살벌했던 전례에서 이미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이죠. 뭐 판교 같은 지역에서요. 그래서 점수가 높은 분들 중에서 당첨되지 못하고 계속 좀 이렇게 희망 고문 당하는 경우들도 물론 있을 거예요. 어, 그래도 최대 수혜 포지션인 만큼 뭐 당연히 노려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고요. 뭐 마지막으로 이제 지방의 경우는 이번 규제가 적용되지 않은 뭐 대전, 이제 광주 광역시의 상승세는 이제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경기 요인이 더 크겠죠. 이제 경기가 좋지 않은 지역은 부양 정책이 별도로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 미분양 리스크가 이제 줄지 않으면서 그 지역별로 차별화나 양극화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결론적으로 가격 통제에 의한 이제 집값 숨고르기는 단기적으로 피하기는 좀 힘들 전망이고, 중기적으로는 공급 감소에 따라서 신축 수요 증가, 또 가격 상승 압박은 높아질 것이다 라는 점. 다만 이제 정부의 추가 규제나 후속 조치라는 또 정책 변수 또한 상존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우선 관망하면서 시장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단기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바로 또 매수 들어가거나 한다라기보다는요. 네, 어, 이렇게 해서 분양가 상한제 주요 내용하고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어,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맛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